안녕하세요. 핸드폰 유튜버 세자마마입니다. 오늘은 만 65세가 넘으신 어르신들이라면 상당수의 고객님들이 받아볼 수 있는 복지 혜택인 기초연금 할인 혜택에 대해서 간단히 안내해 드릴게요. 기초연금 할인 혜택이란 통신사가 제공하는 복지 혜택으로서 매월 핸드폰 요금에서 최대 12,100원씩 할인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입니다. 할인 대상은 만 65세가 넘은 어르신들 중에서 보건복지부가 지정한 기초연금 대상자라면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으시고요. 복지 혜택이 불가능한 알뜰폰을 제외한 메이저 통신사인 SK와 KT, LG U+를 사용하시는 모든 기초연금 대상자 고객님들께서 받을 수 있는 할인 혜택입니다. 그리고 기초연금 할인 혜택은 다른 혜택들과 중복으로 받아볼 수 있으신데, 예를 들어 55,000원짜리 요금제를 사용하시는 고객님들께서 결합 혜택으로 10,000원, 통신사의 약정 혜택으로 13,750원, 그리고 기초연금 할인 12,100원까지 받으신다면 실제 핸드폰 요금은 매월 18,000원만 청구되는 거죠. 다음으로 혜택 신청 방법은 보건복지부가 지정한 기초연금 할인 대상자라면 대상자의 신분증을 지참하여 가까운 대리점에 내방하시거나 대상자의 핸드폰으로 114 고객센터에 전화하셔서 기초연금 할인을 등록해달라고만 말씀해주시면 되시고요. 만약 자녀분들께서 대리 신청해 주실 경우에는 그 대상자분의 신분증과 자녀분의 신분증, 그리고 가족 증명서류를 지참하여서 대리점에 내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팁 한 가지 드리자면, 기초연금 대상자와 신청하시는 자녀분이 같은 통신사에서 가족 결합 할인이 되어 있으시다면 자녀분의 핸드폰으로 그냥 114에 전화하셔도 기초연금 할인 신청을 추가 서류 제출 없이 해주시는 경우가 많으니 이 점도 참고하셔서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으로 오늘 제가 안내해드린 혜택은 기초연금 대상자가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이라 그랬죠. 여기서 말씀드린 기초연금이란 만 65세가 넘으신 어르신들 중 지급받고 계신 연금과 추가 소득, 그리고 갖고 계신 자산의 합계를 평가한 소득 인정액이 보건복지부가 매년 지정하는 소득 인정액을 초과하지 않는 분들이 받아볼 수 있는 복지 혜택인데요. 기초연금 대상자는 정부로부터 생활안정지원금으로 기초연금 지급, 그리고 각종 노인복지 서비스를 무상 혹은 대폭 할인받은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는 복지 혜택입니다. 기초연금 대상자 검토 및 신청 방법은 가까운 동사무소나 국민연금공단에 방문하시거나 온라인으로는 복지로 사이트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기초연금은 대상자라 할지라도 신청하지 않으면 받아볼 수 없으시고, 그리고 어르신 3분 중 2분이 받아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어르신들이 기초연금 대상자이기 때문에 만 65세가 넘으셨다면 나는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꼭 한번 신청해 보셔서 각종 복지 혜택과 그리고 핸드폰 요금 감면 꼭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되었던 영상이면 지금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저희 채널 구독해두시면 통신사와 관련된 다양한 정보들 얻어볼 수 있으시니 지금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